안녕하세요. 히찌와 장희중의 히찌입니다. 오늘은 저희 큰언니 생일 선물 준비했는데 unboxing 해볼게요. 이거 저번에 히찌도 생일 선물 받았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저희 언니도 생일 선물로 하나 준비했습니다. ugg 코케트 슬리퍼 체슈넛 컬러예요.
저희는 사이즈는 6 사이즈입니다.
저희 언니가 230에서 235 신는데 6 사이즈 235로 주문해봤어요. 고요. 봉지, 유지. 근데 제 거보다 포장이 더 완벽하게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뒷면 하나 더 마저 꺼내볼게요. 이렇게 털도 통통하고 복실복실하게 왔어요. 옆면에 굽은 한 1.5cm 정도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나 폭신하지?
여기 보시면 마감 처리도 잘 되어 있어요. UGG 털복숭 엄청 탱글탱글해요.
내 거보다 더 좋아.
통통하고 실밥 나간 데도 없이 깔끔하게 왔습니다. 데일리로 신기 좋고 겨울에는 필수템이에요. 이거 종이 한번 빼주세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홀로그램 약간 반짝이는 거 있고 이렇게 사이즈표 되어 있어요.
오, 엄청 폭신하다. 저희 언니한테 이번에 신발을 2개 준비했는데 그건 나중에 따로 포스팅할게. 따로 <laughs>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